떡이?
그러면 병원 가는 거야. 만두야, 너 병원 가는 거야. 말을 안 들어서.
만두 병원? 병원, 병원이야. 만두 병원? 병원, 병원이지. 병원이네? 왜 긴장하고 그래? 병원이야? 병원 가자. 병원. 일로와. 일로와, 빨리. 안 가? 안 가? 빨리 와. 안 가? 빨리 와.
병원 가자. 병원 가자. 병원, 병원. 병원 가자. 아빠 병원 가자. 병원 가자. 병원 안 갈 거야?
네, 호떡이 뭐 하는지 궁금해? 야, 호떡이 걱정되나 보다. 왜 이렇게 무서워? 아무것도 안 했는데.
만두가 이렇게 병원을 무서워하면 만약에 위급한 상황이 오면 정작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.
병원 갈까? 병원 가자, 만두야. 병원 갈래? 병원 가자. 싫어? 안 가?
하지 말래.
가자, 병원. 안 가?
병원 얘기 하지도 말란다.